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자, 주일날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을 우리는 기쁨으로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부활절에 기쁨으로 예배하셨나요? 자, 사순절 기간에 정말 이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기간은 40일인데 부활을 정말 <laughs> 예배하는 시간, 날은 하루밖에 안 돼요. 정말 부활이 더 중요한 건데, 어떻게 보면. 그래서 우리가 부활 신앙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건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활. 네. 자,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시면 이 사도행전은 누가가 이제 누가복음에 이어서 두 번째 책으로 쓴 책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통해서 이어서 부활 이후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고 또 그 이후에 이제 제자들이 그 성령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걸어갔는지를 이제 기록한 책이 사도행전인데 1장 3절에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보시면 이제 데오빌로에게 이제 쓰는 그 복음의 내용인데, 그러면서 2절에 사도들에게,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는, 승천하시는 날까지의 일을 이제 기록을 했다고 이제 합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해를 받으신 후에, 고난 받으신 후에, 고난 받으신 후에라는 얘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난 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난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1번 부활하셨다. 2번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 3번 로마에서 예수님 시신을 훔쳐갔다. 4번 없습니다. <laughs> 몇 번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죠.
그들은 누구입니까? 여기서 그들은 예수님의 사도들을, 제자들을 말합니다. 제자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40일 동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40일 동안 많은 일을 하셨는데 일단 살아계심을 나타내시면서 또 하신 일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그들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보이셨습니다. 40일 동안. 그리고 또 하신 일이 있는데 뭘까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게 제자들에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살아나셨다는 것이 정말 역사적으로 정말 증거가 있는 것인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셨는가에 대한 그런 확신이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야지만 정말 내가 예수 믿는 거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내용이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얘기는 어떻게 되셨다는 거죠? 그 전에 살아있는 사람, 살아있는데 부활했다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죽으셨기 때문에 부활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일 먼저 어떻게 됐습니까? 죽으셨어요. 장사를 지냈어요. 그리고 무덤에 봉인됐고 여인들이 무덤에 들어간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보면 마태복음의 27장 57절에서 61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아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자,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어떻게 했습니까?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서 이제 막아놓고 그 무덤을 누가 보았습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있었기 때문에 보았겠죠. 왜 이렇게 빨리 이렇게 무덤에 했냐면 이제 곧 안식일이 시작되었거든요. 왜냐하면 안식일이 몇 시간 후에 안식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시체를 어떻게 장사 지내는 그 뭐 향품을 바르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빠르게 세마포로 싼 다음에 무덤에 예수님을 앉히시고 이제 무덤 문을, 무덤의 큰 입구를 돌로 굴러놓고, 그렇다면 막달라 마리아, 다른 마리아가 왜 그것을 보고 있었을까? 왜냐하면 향품을 바르지 못했기 때문에 안식이 끝나면 바로 이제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무덤의 위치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이 이제 무덤에, 그리고 마가복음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죠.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이렇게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자, 그 다음에 누가복음에도 예수님께서 장사 지내는 이제 구절이 있는데 23장 53절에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으니. 그리고 요한복음에도 말씀이 있습니다. 이 날은 준비일이라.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까 군인들이 다른 예수와 함께 못 박힌 그 옆에 있는 다른 그 죄인들의 다리를 꺾고, 근데 예수님은 다리를 꺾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그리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예수님을 찔러서 피와 물이 나왔다. 그렇다면 확실히 죽은 거죠. 그죠? 옆구리를 찌르면 살 수가 없잖아요. 여기 허파를 찌르는 건데. 35절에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럼 36절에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렇게 해서 요한복음까지 예수님을 장사 지낸 것이 확실하게 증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이 봉인이 되었어요. 어떻게 봉인이 되었냐면 마태복음 27장에 보시면 62절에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이 사람들이 예수를 죽였잖아요. 근데 그것을 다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3일까지 굳게 지키게 하셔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들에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이 사람들이 이것을 두려워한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무덤에 큰 돌을 이제 굴려놓고 경비병까지 지키게 한 거예요. 왜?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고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거짓말로 사람들을 소문을 퍼뜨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을 두려워한 거예요. 그래서 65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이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그러니까 절대로 이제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무덤이 완전히 봉인이 된 상태. 그리고 여인들이 그 무덤을 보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지진이, 자, 이제 부활 새벽에 지진이 일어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왜 갔을까요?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갔어요. 그리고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느니라. 지진이 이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무덤을 방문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이 여인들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안식일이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갈 수가 있겠죠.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도 빈 무덤을 막달라 마리아가 갔는데 무엇을 발견합니까? 빈 무덤을 발견합니다. 무덤이 빈 거예요. 무덤이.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도 빈 무덤을 보았다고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그래서 베드로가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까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만약에 제자들이 훔쳐갔다면 이렇게 놀랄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쇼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절대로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예수님이 세 번이나 죽기 전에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퍼하고 제자들은 모여서 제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었다고 기록하거든요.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17절 보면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왜 예수님이 이제 시신이 없어졌으니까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보더니 흰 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에 누웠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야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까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예수님의 시체를 두었는지 내게 말해 주세요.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다른 여인들에게 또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막 달려가는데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예수께서 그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실제 모습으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또 나타나셨습니다. 누가복음 24절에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는지라. 베드로 시몬 베드로. 그리고 엠마오 도상으로 가는 두 제자에게 또 나타나셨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막 이야기하면서 갔는데 문이 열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을 이제 하셨습니다. 옆으로 가시면서 근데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인 줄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야기가 하시니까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다 알고 있는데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예수님이 그러시니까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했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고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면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래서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이 눈이 밝아졌다고 말합니다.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이제야 두 제자는 예수님이 정말 같이 길 가면서 얘기했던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32절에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러면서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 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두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도마가 없을 때 또 10 제자에게 나타나십니다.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제자들이 모인 곳에 이제 문이 닫혔는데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문이 닫혔는데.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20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손은 못을 박혔고 옆구리는 창에 찔린 자국이잖아요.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래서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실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그러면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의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래서 믿지 않았습니다, 도마는. 근데 도마가 왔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여드레 8일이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혀 있는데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문이 열린 상태가 아니에요. 그대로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27절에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도마에게도 나타나시고 또 갈릴리 바다에 이제 갈릴리로 예수님이 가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자들도 거기 예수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근데 디베랴 호수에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잡는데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서, 근데 그날 또 제자들이 예수인 줄을 알지 못하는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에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이 갈릴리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부름을 받은 곳이에요. 처음. 그래서 오른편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더라. 그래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다 하니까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왜 뛰어내렸습니까? 예수님께 가기 위해서. 그래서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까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여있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153마리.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예수님이 조반을 먹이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릴리에서도 나타나시고 또 갈릴리의 산에서 500명에게 또 나타나셨어요. 500명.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또 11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마태복음의 28장 16절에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17절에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거는 지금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때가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18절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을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지막 말씀하시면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죠. 승천하셨습니다. 어디서요? 감람산에서.
누가복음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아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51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증거가 너무나 많습니다.